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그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신 후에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본격적으로 마귀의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좀 신앙생활 하다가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서기로 작정하거나 하나님 앞에 금식하거나 기도하거나 결단했을 때 굉장히 마귀의 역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 마귀의 역사가 무서워서 결단하고 또 작정하고 이러한 것들을 안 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실제로 그래요. 기도 열심히 했어요. 내려왔더니 그 내려온 그 현장에 마귀가 득실득실거리고 있어요. 그러면 아, 기도했더니 마귀가 득실득실 되구나, 기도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이상한 논리로 가면 안 되고, 여러분 인생은 넓게 보셔야 됩니다. 기도했더니 그만큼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 기도마저도 안 했다라면 그 마귀의 역사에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100번 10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기도하면 버틸 힘이 생기고 감당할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손 하나 써보지 못하고 손 한번 써보지 못하고 마귀에게 휩쓸려 가지고요, 인생이요 다 송두리째 뽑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먼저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가룟 유다가 사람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찾으러 왔습니다. 18장 3절에 보니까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자, 여기 유다가 대동한 사람들, 대동한 물건들을 여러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군인들, 경비병들, 더 나아가 횃불, 등, 무기까지 다 들고 왔어요. 누가 보아도 좋은 목적으로 예수님을 찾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목적으로 예수님을 찾고 있나요? 예수님을 잡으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이것들을 동원했습니다. 해를 끼치기 위해서 동원을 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18장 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먼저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7절에도 보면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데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또 물어보셨어요. 누구를 찾느냐? 이 말은 그만큼 상대방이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를 찾고자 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간절했다라는 겁니다. 그걸 빗대어서 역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고자 간절했기에 사람도 필요했고 또 군인도 필요했어요. 왜요? 찾아서 못 도망가게 하려고.
밝히 알려고 횃불도 들고 왔고 등도 들고 왔고, 이 도구들이요, 그저 밤이니까 들고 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찾아야겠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들은 간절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두 번이나 물어보는 거죠. 누구를 찾느냐. 여러분, 잡혀가는 사람이 그렇게 두 번이나 물을까요? 예수님 눈에도 그들이 보이는 거예요. 뭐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기는 찾는데 정말 실수하지 않고 간절히 찾고자 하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찾느냐, 누구를 찾느냐 반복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자, 아무리 간절해도 이렇게 예수님을 찾는 것은 올바른 목적도 아니고 올바른 방향도 아닙니다. 왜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를 끼치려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찾는 잘못된 목적 방향 속에서 찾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이때만 있었느냐? 성경을 조금만 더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1장에 보면 동방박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 당시에 통치했던 헤롯 대왕이 나오죠. 헤롯 대왕이 이 동방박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예수님을 찾고 싶다. 나도 예수님을 찾고 싶다. 그런데요, 그 예수님을 찾는 목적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죽이려고, 근데 없애려고, 해를 끼치려고 찾는데, 이 헤롯 대왕 역시도 그 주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속에 간절한 마음은 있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이 헤롯 대왕이 박사에게 속은 줄 알고 이 유대 베들레헴 땅에 예수님 찾으려고 어떻게 했습니까? 2살 난 아기들, 그 이하 아기들요, 다 죽였어요. 여러분, 그냥 2살 이하 아기들 죽였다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모조리 죽인 게 아니에요. 확인하고 다 죽인 거예요. 확인하고 다 죽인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을 좋게 말하면 간절하게 찾은 거예요. 안 좋은 목적이었지만. 그래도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 악의 세력들은 주님의 그 생명을, 특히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들을요, 죽이려고 해를 끼치려고 대충대충 찾는 게 아니에요. 간절하게 찾고 있어요. 작정 안에, 결심 안에, 결단 안에 하나님 앞에 더 납작 엎드리네. 그거요, 마귀들도, 사탄 마귀도 전부 다 예의주시해서요 보고 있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먼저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한편으로 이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동방 박사들은요, 예수님 간절하게 찾아요. 어떻게 해요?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예수님을 찾아요. 여러분, 솔직히 동방 박사들이요, 예수님을 찾아서 경배했다고 해서 그들에게 이득이 되는 게 솔직히 아무것도 없어요.
뭐 보수를 줍니까? 사례비를 줍니까? 아무 이득되고 보수되는 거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자신의 것을 들여가면서까지요 예수님을 간절하게 찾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장 10절 11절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자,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찾는 목적을 보셔야 돼요. 이들은 예수님을 왜 찾았습니까? 딱 이유는 한 가지예요. 드리려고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이런 말을 하죠. 예배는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영적인 예배가 중요하냐, 공적인 예배가 중요하냐. 여러분, 그건 솔직히 그런 구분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요? 근데 우리 삶 자체가 공예배에 포함되든 삶의 예배에 포함되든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가 돼야 되는 거지, 이거는 공예배고 이거는 삶의 예배고 굳이 뭐 그렇게 나눌 필요가 없죠. 왜 좋은 걸 자꾸 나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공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고 또 삶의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드리면 돼요. 중요한 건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 여러분 뭡니까? 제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예배는 절대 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예배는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예배는 드려야 돼요. 공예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고 삶의 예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에 나왔잖아요. 너희 몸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뭐 하라고요? 드리라. 그게 영적인 예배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예배다. 예배는 다른 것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돼요. 근데 이거 안 되고 순서 따지고 뭐 따지고 형식 따지잖아요. 그러면 예배는 무너지는 거예요. 예배는 무조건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동방 박사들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기 예수를 찾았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냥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찾는 목적은 딱 하나였습니다. 예수님께 내 삶을 드리려고, 예수님께 내 삶을 드리려고 예수님을 찾았는데, 오늘 이 헤롯 대왕과 이 동방 박사들이 똑같아요. 찾는 목적은 달라요.
찾는 목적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까? 그 찾음에 있어서 이 두 부류는 간절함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절대 동방박사가 헤롯 대왕에게 밀리지도 않았고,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헤롯 대왕도 동방박사에게 밀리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장 8절 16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였어요. 여기 보면 자세히 알아보라라는 표현이 있죠. 그냥 죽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로 확인하고 죽이고 확인하고 죽이고 확인하고 죽인 거예요. 그만큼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찾고자 하는 이 목적은 간절했다라고 하는 거, 나쁜 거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밀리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자, 예수님을 찾는 이유 무엇입니까? 죽이려고, 해를 끼치려고, 팔아넘기려고 찾죠. 그런데 우리는 한 가지는 배워야 돼요. 가룟 유다가 사람들 동원하고 군인들 동원하고 경비병 동원하고 횃불 들고 등 들고 이 모든 도구들을 동원했던 이유는 그 찾고자 하는 간절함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제 성탄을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을 찾는 이 목적에 있어서 좀 정리정돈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찾는, 아기 예수님을 찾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왜 기다리십니까? 왜 찾으십니까? 이번 한 주 여러분 그 부분에 있어서 정리정돈 하셔야 됩니다. 나를 드리기 위해서, 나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이 부분이 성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저 이 성탄절을요, 보통 주일과 똑같이 여기지는 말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그래요. 절기 때는 반드시 절기 찬송 위주로 좀 불러주십시오. 왜요? 그만큼 절기는 중요한 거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탄을 기다리면서 정리정돈을 하셔야 됩니다. 연말 분위기 내려고? 아닙니다. 뭔가 좀 이렇게 다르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떻게든지 간에 여러분 주님을 찾으셔야 돼요. 그 찾으려는 마음을 가짐을 잘 준비를 하십시오. 나를 드려야겠다. 내 삶을 드려야겠다. 내가 갖고 있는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겠다. 방향은 이렇게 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배자의 마음으로 성탄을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기 예수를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더 배울 게 있어요. 단지 우리가 예배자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찾는 건 맞아요. 방향 설정은 맞죠. 여기에 간절한 만큼은 악의 세력들에게 밀리지는 마시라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악한 자들은 정말 예수님 찾으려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간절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 간절함이 밀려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거는 수치잖아요. 자존심이 상하는 일입니다. 악의 세력은 예수님을 틀렸지만, 목적은 틀렸지만 그 어떤 행동에 있어서는요, 간절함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동방박사도 마찬가지예요. 밀리지 않는 간절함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방향 잘 정했으면 이번 한 주만큼은 여러분이 마음에 결심하고 또 결단하고 또 작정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찾으십시오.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하라. 비둘기같이 순결하다라는 건 뭡니까? 목적에 있어서는 악을 담지 말라라는 거예요. 목적에 있어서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목적한 대로 내 삶을 예배자로 드리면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뱀처럼 지혜로하라. 악의 모양이 그 목적은 틀렸지만 하는 행실과 방법에 있어서는 배울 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 지혜로움이 뭘까요? 간절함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여러분 성탄이 비둘기처럼 순결하세요. 예배자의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찾으세요. 연말 연시 되면 사람 만나느라고 너무 약속 많이 잡지 마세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정말 이 연말 연시 남은 딱 두 주 이 사람 만나야 되고 저 사람 인사해야 되고 이 가족들하고 또 시간 보내야 되고, 물론 여러분 그것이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잡지 마세요. 정말 여러분들이 이 남은 딱 두 주는요, 하나님께 좀 집중하세요. 예배자의 마음으로 새벽에도 드리시고 수요일날도 드리시고 여러분 금요일날도 드리시고 어떻게든지 내 삶과 내 모든 것을 다 망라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목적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게 찾는 이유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이번 한 주 남은 두 주만큼은 여기에 뱀처럼 지혜로우시라는 거예요. 간절하십시오. 절대로 악한 자들에게 여러분의 그 간절함이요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 만났을 때 이것저것 다 들고 왔습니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가 간절하게 완전 준비하잖아요. 사람도 다 데리고 오고 놓치지 않으려고 횃불도 등도 모든 무기까지 다 총망라해가지고요. 그의 인생에 그래도 뱀처럼 지혜로운 예수님의 제자 중에 그래도 제일 똑똑한 사람 아닙니까? 그 간절함은 우리가 배워야 된다라는 거. 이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이번 성탄이 예배자로, 간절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잘 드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목적은 순결하되 방법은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는 그 기쁨이 다시 한번 교회 안에 이번 한 주 안에 또 다시 한번 회복이 될 수 있도록.